자, 그러면은 이제 중복조합을 할 건데 우리 약간 지난번에 한번 잠깐만 얘기해 봅시다. 조합부터 할 건데 삼 씨가 뭐야? A, B, C 세 개가 있으면 여기서 몇 개 뽑는겨? 두 개 뽑는 거야. 그러면은 어떻게 생겼다? A, B, A, C, B, C 이렇게 생겼어요. 오케이? 이런 걸 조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합은 뭐가? 순서가 고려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A가 앞에 있는 거랑 B 뒤에 있는 거를 서로 같은 경우로 보지 않는다. 그러니까 다른 경우로 보지 않는다. 그래서 이거를 뭐로 본다 그랬어? 하나의 경우로 본다. 이렇게 얘기했죠. 이게 순서가 없는 거였다고. 근데 여기에다가 뭘 얹으면, 중복을 얹으면 중복 조합이 돼요. 그리고 그 중복 조합의 기호를 우리가 이렇게 H라는 기호를 쓰거든. 그럼 삼 에이치는 뭐냐면 서로 다른 세 개가 있는데 중복을 허용해서 두 개를 뽑는 거야. 그럼 중복을 허용해서 두 개를 뽑는데 일단 두 개를 뽑는 조합의 모습은 그대로 나오거든. 이렇게. 근데 이게 뭐가 허용이 가능하니까? 중복이 허용이 가능하니까 A, A도 되고 B, B도 되고 C, C도 됩니다. 이렇게 생겨 먹은 걸 중복 조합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겨 먹은 걸 보고 나중에 여러분들은 뭐라고 해야 돼? 아, 이게 중복 조합이네. 삼 에이치네. 이렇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항상 내가 확통을 잘할 때는 이 모양을 외우라고 하거든. 이 모양이 조금 어떻게 생겼는지를 잘 기억을 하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게 삼 에이치인지 알아먹을 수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이 에이치 삼이에요. 여기가 A, B예요. 자, 두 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용해서 세 개를 뽑는 겁니다. 어떻게 생겼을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두 개밖에 없잖아, 그치? 그럼 A를 세 번 다 뽑아도 되죠. 오케이? 그럼 A를 몇 번 뽑아도 돼? 두 번 뽑고 B를 한 번 뽑아도 됩니다. A를 한 번 뽑고 B를 두 번 뽑아도 되고요. B를 몇 번 뽑아도 돼? 세 번 뽑아도 돼요. 이걸 뭐라고 해? 이 에이치 삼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됐니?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거를 이 에이치 삼이라고 하고 우리는 이렇게 생긴 걸 보고서 뭐야? 아, 얘가 이 에이치 삼이구나 라고 만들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약간 조금 이거를 우리가 실제로 이렇게 모양을 항상 나열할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보통 우리가 이제 순서쌍을 많이 만드는데 지금 보면 여기는 A, B, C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A, B, C를 선택한 한번 순서쌍의 개수를 한번 봐볼 거거든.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겼냐면 A 하나, B 하나, C 이렇게 없는 거. 얘는 A, C, B, 영. 그리고 얘는 영, 일, 일. 얘는 이, 영, 영. 그리고 얘는 영, 이, 영. 그리고 얘는 영, 영, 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자, 어떤 느낌인지 돼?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이는 이 A, B, C를 잘 기준으로 했을 때 얘네들이 선택되어지는 횟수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얘도 한번 볼까요? 이 에이치 삼은 어떻게 생겼냐면 A, B를 선택한 순서쌍의 개수를 보잖아? 그럼 여기 보이는 이 친구가 삼, 영, 그리고 여기는 이, 일, 그리고 여기는 일, 이, 그리고 여기는 영, 삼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근데 이렇게 쭉 펼쳐놓고 보니까 이 삼 에이치 이라는 모양이 이렇게 생긴 애가 얘네들이 뽑힌 개수로 보면 약간 하나의 방정식 형태를 만들거든. 삼 에이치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A와 B와 C를 선택한 개수의 합이 총 두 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은 어, 예, 정수는 정수인데 자연수인데 이제 음수를 포함하지 않는 어, 정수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보통 영을 포함하는 정수를 음이 아닌 정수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음아정이라고 하는 이 에이비씨를 가지고서 더했을 때 세 개가 합쳐서 이가 되는 그런 순서쌍의 개수가 사실은 뭐야? 여기 보이는 삼 에이치 이 모양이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모양도 뭐라고 하냐면 삼 에이치 이라는 기호로 만들어서 씁니다. 자, 여기 이 에이치 삼도 마찬가지예요. 얘네 둘을 뽑는 개수를 내가 A, B라고 한다면 얘네들을 뽑는 개수 A하고 B를 뽑는 개수의 합이 세 개가 되면 되고, 걔네들의 답들이 이렇게 펼쳐진 걸 우리는 뭐라고 볼 수 있다? 이 에이치 삼이라고 볼 수 있다. 요 조건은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요. 오케이? 자, 지금부터 약간 이제 샘플을 좀 한번 볼 건데, 이 모양이 계속 이제 기호화가 되는 것들을 실제 사례를 가지고서 한번 볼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같은 공 다섯 개가 있어. 그런데 얘네들을 다른 가방 세 군데에다가 어, 나누어 담으려고 해요. 오케이? 공이 다섯 개가 있는데 가방 세 개에다가 얘네들을 나누어 담을 거야. 자, 그러면은 이 가방 세 개를 A, B, C라고 이름을 붙여볼게요. 그럼 나는 결국에는 이 공의 개수를 A든 B든 C든 이렇게 넣어줘야 하는데, 이 다 더했을 때 넣은 공의 개수가 몇 개면 돼? 다섯 개면 되는 거야. 그런데 어? 이게 같은 공이거든요. 그러니까 공 자체를 엿다 넣든 엿다 넣든 엿다 넣든 얘네들은 같은 공이니까 구별이 안 돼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내가 넣을 수 있는 거는, 아, 오늘은 A에다 다 넣어야지, 이런 게 가능하다고. 아니면 아, 여기에다가 네 개를 넣고 여기를 하나 넣고 여기는 영 넣어야지, 아니면 여기 두 개, 두 개 넣고 하나 넣어야지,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펼쳐놓고 보니까 이 모양이 뭐랑 똑같아? 여기 보이는 중복 조합의 모델이랑 똑같은 거지. 그럼 이걸 우리가 뭐라고 볼 수 있냐? 이걸 할 줄 알아야 돼. 이걸 뭐라고 부를까? 서로 다른 세계에서 몇 개를 포함해서, 아, 뭘 포함해서? 중복을 허용해서 몇 개를 뽑는 거. 다섯 개를 뽑는 경우라고 이게. 그러니까 이걸 보고서 여러분들은 뭐라고 만들어야 돼? 삼 에이치 오라고 만들어야 된다고. 그리고 이걸 보면서 뭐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야 돼. 어, 나 A만 다섯 개 뽑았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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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네. A 네 개 뽑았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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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네. A, B, B, C, C네. 이런 것들이 다 사실은 중복 조합인 거잖아. 그치? 그리고 이걸 보면서 아, 이런 상황들을 여러분들은 뭐라고? 삼 에이치 오라고 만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자, A 더하기 B의 세제곱의 서로 다른 항의 개수. 자, 아유, 이게 나 곱셈공식 잘하는데, 그지? A 세제곱에 삼 에이 제곱 B에 삼 에이 비 제곱에 어, 뭐가 돼요? B 세제곱이 되죠. 몇 개야? 네 개예요. 그죠? 자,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서로 다른 항의 개수에서 결정을 짓는 건 결국에는 A와 B를 선택했을 때 총 몇 번을 선택할 수 있다? 세 번을 선택할 수 있어요. A를 몇 번? 세 번. 얘는 A 두 번, B 한 번. 얘는 A 한 번, B 두 번. 그리고 얘는 뭐야? B 세 번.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딱 보고서 어, 이건 뭐야? 서로 다른 두 문자 A, B를 가지고 중복으로 이용해서 세 개를 표현했네. 이거잖아. 이거 뭐라고 보면 돼? 이 에이치 삼 이렇게 쓰면 되겠죠. 괜찮아요? 근데 이 에이치 삼 이렇게 쓰는데 얘네들을 또 뭐로도 볼 수 있다. 개수로도 볼 수 있다. 내가 A, B라는 순서쌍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는 삼, 영, 여기는 이, 일, 여기는 일, 이, 여기는 영, 삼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럼 두 개를 더했을 때 A 더하기 B가 얼마? 삼이 되게 하는 이런 순서쌍의 개수, 영부터 출발하는 음화정 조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뭐라고 부른다? 이 에이치 삼이라고 불러요. 됐나요? 그래서 어떤 도구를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배울 때는 이걸 말로써 접근해서 뭐 서로 다른 몇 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사실 문제 풀 때 뭔 소리인지 찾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황을 봤을 때는 일단 기본은 다 뭐야? 처음엔 펼쳐봐. 펼쳐봤는데 이게 어떤 모양인지를 보고 이게 어떤 기호하고 맞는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지 니네가 이거 쓸 수가 있어. 알겠니? 말로 외우면 딱 외운 거밖에 못 쓴다고. 일단은 펼쳐서 이 모양을 기호화하는 게 기본입니다. 됐을까요? 자, 그러면 한번 이번에는 계산 가지고 얘기해 볼 거거든. 자, 두 번째 계산이에요. 자, 우리가 삼 씨 이 같은 경우는 계산할 줄 압니다. 이게 뭐라고 하고? 삼 피로 계산한 다음에 몇 팩으로 나눠서? 이 팩으로 나눠서 계산할 줄 알거든요. 그런데 삼 에이치 이는 아직 계산할 줄 모르잖아요. 그죠? 몇 가지? 세보니까 여섯 개입니다. 됐나요? 그럼 이 에이치 삼은 몇 개예요? 몇 개? 네 개. 맞아요? 자, 그러면 여기 보이는 삼 에이치 오는 몇 가지일까? 이거 막 다 쓸 거야. 막 다다다다다. 이게 좀 약간 그렇잖아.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삼 에이치오? 야, 이거 언제 다 쓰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약간 나름의 공식처럼 계산하는 도구를 만들어 주거든요. 근데 그 계산하는 도구는 어떻게 쓰냐면 우리가 엔에이치알 이렇게 쓰면 일단 이 둘을 더해서 하나를 뺍니다. 그리고 조합으로 바꾸고 여기다가 R 이렇게 써주면 돼요. 자, 그러니까 일단 한번 보여줄 건데 되는지 안 되는지 보여줄 건데 왜 그렇게 되는지도 좀 이따 얘기해 줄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중복조합이라는 기호화를 시켰을 때 이게 몇 개인지를 개수를 셀 때는 이 기호를 조합으로 바꿔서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 기호로 바꾸는 과정은 여기 보이는 앞에 거랑 뒤에 거의 숫자를 더해서 하나를 빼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R이라는 숫자를 그대로 여기다 갖다 붙여서 이렇게 쓰는 거야. 이거를 우리가 기호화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왜 그런지는 좀 이따 보고, 그럼 되는지부터 한번 볼 건데 얘는 그럼 어떻게 되나 하고 생각해 보면 요 두 개를 더하면 오죠. 근데 오에서 하나를 빼면 사가 됩니다. 그리고 조합으로 바꾸고 여기에 있는 이를 그대로 써주면 되거든요. 그럼 이게 사 씨가 되는 거야. 근데 사 씨는 우리 계산할 줄 알잖아. 사 곱하기 삼을 이 곱하기 일로 나누면 되니까 여섯 가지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 둘을 더해서 이렇게 더해서 일을 뺍니다. 그러면 얘가 사가 되죠. 그리고 여기는 씨 삼이 되는 거니까 사 씨 삼으로 바꾸면 이게 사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
그러면 이렇게 좀 큰 것도 마찬가지예요. 요 둘을 더해서 뭐라고 쓰고? 칠 씨라고 쓰고 요거 그대로 쓰면 칠 씨 오가 되는데 우리는 칠 씨 오를 칠 씨 이로 바꿔서 쓸 거고, 그럼 칠 곱하기 육을 이 곱하기 일로 나눠서 얘는 몇 가지다? 스물한 가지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중복 조합으로 기호화를 했다면 그걸 계산하는 건 전부 다 이렇게 조합으로 바꿔서 계산을 할 건데 그 조합으로 바꾸는 공식은 이렇게 생긴 거야. 오케이? 근데 약간 그렇잖아. 아우, 그래? 따라 쓰면 계산은 되는데 왜 이렇게 되지? 하고 조금 우리가 확인은 한번 시켜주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어떤 걸 조금 가지고 하냐면 가장 <laughs> 작은 거 얘를 가지고 한번 보여줄 거야. 그래서 얘를 가지고서 왜 이게 조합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지를 보여주는데, 아, 자, 야, 한번 보겠어요. 자, A, B, 이 에이치 삼을 보여드릴게요. 이 에이치 삼을 음, 써보면 자, 이렇게 생겼거든. 근데 이거를 약간 요상한 기호로 표현을 할 거야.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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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D, D, 음, D 이렇게 표현할 거야. 얘는 D, 음, D, D, 얘는 음, D, D, D 이렇게 표현할 겁니다. 자, 이거 한번 여러분 생각해봐. 뭐 어떤 규칙으로 만들었는지 한번 생각해봐. 이게 에이에이에이를 표현하고 있는 기호예요. 얘는 에이에이비를 표현하고 있는 기호예요. 얘는 에이비비를 표현하고 있는 기호예요. 눈치챘어? 이 막대기를 기준으로 앞쪽에 있는 게 누구? A, 뒤쪽에 있는 게 B예요. 이해됐니? 자, 그럼 하나 더 볼게. 삼 에이치 이 어떻게 생겼니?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치? 그럼 삼 에이치 이는 음, 아, 여기 요, 요거 재활용을 좀 할까요? 어차피 이거 이제 필요 없으니까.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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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어떻게 쓸 수 있을까? A, B? 얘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D, 음, D, <laughs> 아, 이게 좀 약간 발음을 자꾸 이렇게, 왜 이렇게 시작을 했지? D, 음, D, 뭐 그냥, 그냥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어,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A, C는 짠, 짠, 짠. 그냥 띠음, 띠음 할까? 어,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될 거고요. 얘는 짠, 음, 띠, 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는 쭌, 쭌, 짠, 짠. 그리고 얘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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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얘는 따따, 빠빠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야, 이거 보면서 뭐 생각나는 거 없어? 에이, 이러면은, 이러면 안 돼. <laughs> 이러면 니네가 나중에 골, 아니, 그냥 알고 있는데, 아우, 대답하기 싫어. 이러면 상관이 없어. 근데 이거 보면서, 어, 나 이거 바로 사 씨 삼이 생각 안 나면, 사 씨 일이 생각 안 나면 나중에 되게 고생해. 어, 선생님, 저는 이거 왜 이렇게 푸는지 모르겠는데 저 안 떠올라요. 이렇게 얘기 나온다고. 그러니까 계속 기호를 보면서 이게 무슨 기호화 되는 모양인지를 알고 있어야 돼. 이거 뭐야? 사 씨 삼이잖아요. 아니면 사 씨 일이잖아. 아니면 사 팩, 삼 팩, 일 팩이잖아.
이게 같은 것 순열에서 사실 약간 트레이닝이 돼 있어야 되는 거야. 서로 다른 세 개, 여기 하나, 사 팩, 삼 팩, 일 팩 이거죠. 이렇게 볼 수 있는 걸 우리가 기호로 사 팩, 삼 팩, 일 팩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그지? 같은 것 순열. 근데 우리가 사실 같은 것 순열 뭐로도 볼 수 있다 그랬어? 조합으로도 볼 수 있다 그랬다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자리를 네 개라고 이렇게 본다면 사실은 이렇게 서로 다른 네 개 자리 중에서 점점점이 들어가는 자리를 세 개를 뽑는 거예요. 그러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포, 엑스 원, 짬빠, 짬빠, 짬 이게 뭐야? 사 씨 삼이잖아. 그지? 근데 우리 뭐로도 볼 수 있다? 얘 자리로도 뽑을 수 있으니까 사 씨 일로도 볼 수 있으니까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여기 보이는 조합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 개수를 보라고. 이게 왜 네 개일까? 하고 보니까 내가 세 개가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실제로 문자가 몇 개 있어? 두 개가 있거든? 그럼 문자가 두 개가 있을 땐 A하고 B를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T라는 칸막이가 하나가 필요한 거야. 그런데 지금 얘는 문자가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죠. 그럼 세 개 문자가 필요하면 T라는 칸막이가 몇 개 필요해? 두 개 필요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세 개가 있으면 칸막이가 두 개가 필요한 거야. 여기가 두 개의 문자가 있으면 칸막이가 하나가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 뺀 다음에 실제로 내가 뽑을 수를 더해주면 요런 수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앞에 n개의 문자가 있잖아. 그럼 칸막이가 몇 개 필요하냐면 엔 마이너스 한 개가 필요한 거야. 그지? 근데 그걸 가지고 내가 나열할 수 있는 r까지 더해주면 요게 되는 거죠. 이해되지? 그리고 나서 어, 내가 실제 뽑을 수만큼 조합으로 뽑아주면 여기 보이는 계산 공식이 완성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그래서 두 가지가 판단이 돼야 돼. 이게 확실히 구분돼야 돼요. 이 두 개를 혼동하면 안 돼. 첫 번째는 뭐냐면 어떤 상황을 나열을 했어. 그 상황을 나열을 했을 때 어랍쇼 이거 조합인데 중복까지 허용했네? 라고 하면 뭐야? 여기 보이는 애는 삼 에이치 이다. 이런 기호화로 만들 수 있어야 된다. 어떤 상황을 보고서 기호로 만들 수 있어야 한다. 이게 일 번이에요. 그리고 실제 문제 풀 땐 이게 진짜 중요할 거고, 그렇게 기호로 만드는 게 일 단계가 끝나고 나면 그 기호를 그 다음에는 뭐로? 조합으로 바꿔서 계산할 줄 알면 돼. 이 두 가지 과정이 가장 기본입니다. 이해됐을까요? 괜찮아요?